지난 여름 동국대 의과대학에서 놀라운 실험 결과가 나왔다. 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성분을 찾아낸 것이다. 암세포를 양쪽으로 두고 한쪽은 아무런 처리를 하지 않았고 두 번째에는 암 촉진 물질인 티피에이 처리, 세 번째에는 티피에이와 바다 심층수를 함께 투입했다. 암 촉진 물질 티피에이를 넣은 암세포는 사십팔 시간 만에 암 전이가 완전히 이루어졌지만 심층수를 함께 넣은 쪽은 암 전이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다. 지금까지 찾은 천연 추출물 가운데 항암 효과가 가장 높은 물질이었다. 바다 깊은 곳에서 뽑아 올린 심층수. 그 효능 때문에 생명의 물로도 불리는 심층수가 인류에게 새 희망을 줄 미래의 자원으로 떠오르고 있다. 바닷물은 빙하와 만나 매우 차갑고 비중이 커지면서 바닷속 깊이 가라앉는다. 수심 이백 미터 아래로 가라앉아 그 위의 바닷물, 즉 표층수와는 물과 기름처럼 서로 경계를 유지하며 심층수를 형성한다. 이렇게 생긴 심층수는 대서양을 따라 내려가 남극해로 흘러가고 인도양과 태평양의 심해를 거치며 지구를 순환한다. 외부와 닫혀있는 형태의 동해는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남쪽에서 침강돼 수백 년에 걸쳐 동해 전역을 순환한다. 오랜 세월 숙성된 심층수는 표층수와 같은 바닷물이면서도 확연한 차이를 보인다. 우선 온도를 보면 표층수는 십 도 이하에서 최고 이십오 도에 이를 정도로 큰 차이를 보이지만 심층수는 항상 이 도 이하를 유지한다. 식물성 플랑크톤이 번식하는 데 영향을 주는 질산염은 표층수보다 무려 열 배나 많이 가지고 있다.
풍부한 영양분을 갖추고 있지만 태양빛이 도달하지 않아 광합성 식물, 해조류가 살지 못하고 이를 먹고 사는 각종 병원균도 없어 지구상에서 가장 깨끗한 물로 손꼽힌다. 동국대 의대는 일 년 전부터 심층수의 의학적 효능을 연구하고 있다. 심층수가 가진 풍부한 미네랄 성분이 인체에 유익하다는 가장 기초적인 기대에서 출발했다. 첫 번째, 암 전이 과정에 심층수가 어떤 영향을 주는지 실험했다. 심층수에 포함된 마그네슘과 칼슘 등 미네랄의 총량을 경도라 하는데, 바다에서 뽑아올린 심층수는 경도 육천 정도를 기록하지만 실험에는 염분을 제거한 경도 천인 심층수를 사용했다. 첫 번째는 암세포만 양쪽에 두었고 두 번째 암세포에는 암 촉진 물질인 티피에이를 처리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티피에이와 함께 심층수를 넣었다. 사십팔 시간이 지난 뒤 첫 번째 암세포 사이에 일부 암 전이가 나타났고 암 촉진 물질을 처리한 두 번째 암세포는 공간이 없을 정도로 암 전이가 완전히 이루어졌다. 하지만 심층수를 함께 처리한 세 번째에서는 암 촉진 물질인 티피에이를 처리했지만 암세포를 가만히 두었을 때보다 전이가 훨씬 덜 된 상태로 남았다. 이번엔 암 전이에 큰 역할을 하는 엠엠피 나인 효소 활성화 실험을 했다. 암 촉진 물질 티피에이와 함께 경도별 심층수를 투입한 결과 경도가 높아질수록 엠엠피 나인의 활성화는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 경도 천의 심층수는 녹차에서 추출한 이지씨지와 거의 같은 수준으로 엠엠피 나인의 활성을 억제했다. 이지씨지는 지금까지 천연 추출물 가운데 가장 항암 효과가 뛰어난 성분으로 알려진 성분이다.
암 예방과 관계되는 효소들이 어떻게 유도되는가 봤을 때 정말 저희들이 실험 통계성으로 유의성 있는 이제 어, 증가 효과가 나타났고, 그리고 이제 어, 대장 실험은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분석을 하고 있는 중이어서 어, 물론 세포에서 대장암을 어, 예방하는 효과가 굉장히 높게 나타났습니다.
세 개 다.
과도한 심층수 섭취가 몸에 이상을 가져오지는 않을까? 생쥐를 대상으로 아무것도 먹이지 않고 육 주 동안 심층수만 먹였다. 육 주가 지난 뒤 간 기능이나 세포 손상 같은 이상은 전혀 나타나지 않았고 오히려 콜레스테롤이 줄어드는 효과를 보였다. 미네랄과 함께 풍부한 용존산소는 숙취나 골다공증 같은 다른 질환에서도 의약품 신소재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그리고 해양심층수는 아시다시피 칼슘이나 인, 마그네슘 등의 우리 뼈를 이루는 아주 중요한 무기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의 함량이나 이들의 흡수율들을 생각할 때 골다공증에도 효능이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심층수의 이 같은 의학적 효능은 아토피와 같은 각종 피부 질환에도 상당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국내외 연구 결과 속속 드러나고 있다. 미네랄의 불균형이 비만을 포함한 각종 질병을 유발한다는 데 착안해 심층수가 지방세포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실험을 시작했다. 우선 세포를 추출해 이 주 동안 지방세포로 분화시켰다.
대부분 일반 의약품 허가나는
지방세포 분화 과정에 정제수와 경도 백, 삼백, 오백, 천의 네 가지 심층수를 투입했다.
사용할 수 있는 굉장히 이제 안전적인 제한이 이 적다는 거고, 미네랄이 체내에 일정 수준 일반 사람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물이 안
이 주간의 분화 과정을 거친 뒤 오일 레드 오 염색법에 따라 지방 덩어리를 붉은색으로 염색하고 세포는 이백 배 확대해봤다.
이게 핵이에요. 아, 이게 여기가 디엔에이 염색체 덩어리고, 그러니까 저건 staining 안 되고 이제 저런 식으로만 보이게 돼요.
정제수를 처리한 지방세포는 지방 덩어리로 가득 차버렸지만 경도 백의 심층수를 투입했을 때는 지방량이 다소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다. 경도를 삼백, 오백, 천으로 높일수록, 다시 말해 심층수에 포함된 미네랄 양을 늘릴수록 지방의 양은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 미네랄 성분이 없는 정제수와 경도 천의 심층수를 비교하면 지방의 차이는 확연히 드러난다. 세포 단위에서 미네랄이 지방세포의 생성을 억제한다는 것이 확인된 것이다.
그 심층수 미네랄 워터를 처리함으로써 어, 지방세포로의 분화를 억제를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 억제되는 것은 이제 생성되는 지방의 양이 그 미네랄 함량이 증가할수록 현격하게 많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그런 그 실험 결과를 통해서 어, 심층수 미네랄 워터를 섭취하거나 바르거나 하는 응용을 통해서 어, 비만이 개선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 같은 심층수 온욕의 효과는 각종 피부염 치료에도 활용되고 있다. 심층수의 피부질환 치료 효과는 또 다른 실험에서도 나타났다.
でですね、石鹸の基材を入れるとこういうふうに固まる。
암석에서 추출한 물질과 심층수를 혼합해 비누를 만들어 아토피 환자에게 꾸준히 사용하도록 했다.
開発です から、ただ石鹸作っただけじゃダメなので。
아토피는 이 주 만에 눈에 띄게 개선됐고 발꿈치 각질은 삼 일 만에 제거되는 효과를 보이기도 했다. 심층수가 가진 각종 질환 치료 효과는 심층수가 사람의 체액과 거의 동일한 비율의 미네랄을 갖고 있기 때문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해양심층수가 갖고 있는 그 미네랄의 비율이 그 사람 인체에 그 포함되어 있는 미네랄의 비율과 아주 비슷한 그 비율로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용승이 발생하는 해역은 풍부한 영양염이 공급되면서 먹이 사슬에 따라 해양 생물이 급속도로 번식한다. 남아메리카의 페루 해역, 북아메리카 캘리포니아 해역, 아프리카 벵푸에라 해역, 카나리아 해역 등이 대표적이다. 용승 지역은 전체 바다의 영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어획량은 총 어획량의 삼분의 이가 될 정도로 황금어장을 형성한다.
대담하지 않게 봤는데 지금 갈수록 네.
심층수가 농작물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
대담해지더라고요. 나고 미나리, 마늘, 달래, 또 뭐 고들빼기.
야생 산딸기를 채취한 뒤 염분을 제거한 심층수와 증류수에 넣어 조직 배양 실험을 했다.
원예작물들, 농작물들은 다 적용이 되는 심층수 얘기를 하니까 그 사람들하고 얘기가 잘 되는 거야. 네. 거기서 이제 초기에 뭐를 심으면 막 죽는다 그랬는데 그거랑 비슷한.
두 달 뒤 증류수에 넣은 산딸기는 크기의 변화가 거의 없었지만 심층수에 넣은 산딸기는 다섯 배 이상 자라 같은 산딸기 종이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로 큰 차이를 보였다. 육지에서 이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는 신비의 섬 울릉도. 청정해역 동해 가운데서도 가장 맑고 깨끗한 곳이다. 울릉도에서는 지난 이천사 년 십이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수심 육백오십 미터까지 취수관을 연결해 심층수를 육지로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다. 하루 최대 삼천 톤을 끌어올려 소금을 만들고 있고 최근에는 심층수 혼합 음료를 내놓았다.
보통 그 이 그 전기 투석 장치를 통해서 나오는 그 미네랄 수는 경도가 약 육천 정도 됩니다. 그걸 이쪽에서 그 알오 탈염 공정을 거쳐서 나오는 물이 경도가 약 사십에서 오십 정도 나오는데, 이 미네랄 수를 섞는 양에 따라서 그 경도가 차이가 납니다.
내년 이월 해양 심층수 개발 및 관리법이 시행됨에 따라 관련 업체들의 움직임은 더욱 빨라지고 있다. 오 년 뒤면 연간 일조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되는 심층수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다.